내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시는 분, 그런 제목입니다. 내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시는 분. 오래전에 에집트, 그러니까 애굽이죠. 에집트에 출발해서 모세의 출애굽 여정과 또 가나안 땅, 그리고 예루살렘, 이 갈릴리까지 이렇게 이어지는 성지순례를 이제 간 적이 있습니다. 그 성지순례를 할 때 결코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아주 강한 기억이 지금도 생생하게 남아 있습니다. 자, 유대인들은 지금도 대부분 율법을 지키죠. 십계명을 철저히 지킵니다. 특별히 제사 계명 가운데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를 잘 지키죠. 어, 제가 성지순례 갔을 때 안식일, 그러니까 토요일이죠. 토요일을 예루살렘에서 맞이하게 됐습니다. 자, 제가 이제 안식일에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옛날에는 어땠냐면, 아, 안식일에 엘리베이터를 다 닫아놔 버렸습니다. 탈 수 없도록. 그래서 일 층, 이 층, 뭐 십 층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손으로 버튼 누르기 때문에 일을 안 가다 그거예요. 그래서 안식일을 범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래서, 어, 계단으로 올라다니는 거예요. 안식일 날은. 안식일을 잘 지키기 위해서. 근데 관광객들이 많이 올려줘. 그리고 또 고통을 막 호소하고 그렇게 하니까 이거를 엘리베이터는 열어주긴 했어요. 관광객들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서. 그런데 안식일에 유대인 랍비 복장을 한 두 사람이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자, 여러분 엘리베이터를 타시면 이렇게 눌러야지 자기가 내리는 곳을. 버튼을 누르지 않고 버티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눌러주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이 자기가 버튼을 누르면 안식일을 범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참 저는 그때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것이 안식일을 잘 지키는 것인가? 결코 그렇게 보이질 않았습니다. 율법은 선하지만 율법이 죄를 더욱더욱 짓게 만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도 그런 얘기예요. 율법은 선하다. 율법은 거룩하고 귀하다. 근데 이 율법 때문에 오히려 더 아, 죄를 짓게 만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율법 앞에서 자신의 무력함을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자, 로마서 칠 장 십구 절인데요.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악을 행하는도다 그랬습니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악을 행한다 그랬습니다. 바울은 율법을 다 지킬 수 없는 자신의 무능 앞에서 절망하고 탄식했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이 절망을 희망으로 바꿔주신 분이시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핵심이 그것입니다. 자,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세 가지의 아주 중요한 진리들을 이제 배웁니다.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는 거울이다 하는 것입니다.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는 거울이다. 그러니까 이 법이라고 하는 것이 깨닫게 하는 기능을 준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 그런데 율자를 빼면 법이에요, 법. 이 법은 죄를 깨닫게 하는 거울이고 깨닫게 하는 기능을 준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칠 장 칠 절 말씀에 보니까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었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역할은 뭘까? 아, 내가 죄를 지었구나. 그래서 이제 죄를 드러내는 거울이다. 인간 스스로 죄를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율법이 있어야 죄를 죄로 인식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근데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에 보니까 믿음이 오기 전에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자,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이게 뭘까? 율법이 초등학교 교사와 같다는 거예요. 옛날 성경에 보면 그러니까 몽학 선생이다 그랬어요. 몽학 선생. 자, 이 율법이 몽학 선생이 되어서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랬는데, 율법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인도해주는 초등교사의 역할을 한다. 몽학 선생의 역할을 한다 그랬습니다. 이 몽학 선생 초등교사는 로마 시대에 어떻게 했느냐, 어린 아이를 학교까지 데려다주는 인도자입니다. 뭐가? 율법이 그렇다는 거예요. 가정교사 겸 보호자입니다. 오늘날로 치면 학원의 셔틀버스 기사라든지 초등학교 담임선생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뭘까? 율법이 되는 거예요. 아이를 훈육하고 바른 길로 이끌어준다. 그러나 이 아이가 컸어요, 다.
몽학 선생이 필요 없죠. 초등교사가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은 뭘까? 율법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데려다 주기 위해서 존재하는 초등교사, 안내자에 불과하다 하는 것입니다. 자, 율법은 우리를 얽매이는 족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안내자의 역할을 한다. 그러므로 율법은 두려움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바라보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율법의 유익함이 뭘까? 율법의 유익함. 이 장로교 신학의 아버지라고 하는 캘빈은 어, 이 율법의 아주 유익함을 세 가지로 명쾌하게 정리했습니다. 그 율법의 유익함이 뭘까? 그 첫 번째가 법체계로서의 율법이다 그랬어요. 법체계. 자, 여러분, 법체계가 없다면 사회가 어떻게 될까요? 혼란하죠. 질서를 잡아가는 법체계의 역할을 하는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처음 율법을 주신 이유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 때 지켜야 될 법이 필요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법체계로서의 율법입니다. 또 하나 이 두 번째는 죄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는 역할이다 그랬습니다. 율법이 뭘까? 죄가 무엇인지를 비춰주는 거울이고 깨닫게 하는 역할을 한다. 이게 두 번째라면 이 세 번째에 주목을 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율법은 제삼 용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율법이. 율법의 제삼 용도가 뭘까? 그것은 구원받은 성도로서 삶의 기준을 제시하는 역할이다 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로서 삶의 기준을 제시하는 역할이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 율법이라고 하는 것이 근본 정신이 이것입니다. 인간 존중과 생명 존중이죠. 자, 인간 존중과 생명 존중. 이게 이제 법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왜 그렇게 법을 많이 만들죠? 예, 인간 존중, 생명 존중 때문입니다. 근데 이 법이 악용되고 오용되고 이 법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자유를 잃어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참 아름다운 자유, 행복 이런 것들이 오히려 법 때문에 박탈당하는 경우들이 많죠. 법의 오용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이 뭘까? 율법은 구원할 능력이 없는 한계를 가진다는 것입니다. 율법이 뭘까? 구원할 능력이 없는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 율법은 인간을 의롭게 할 수 없고 인간을 구원할 수가 없다. 단 내가 무슨 죄를 졌구나, 이건 알게 하는 기능이다. 자, 그럼 율법이 나쁜 거냐? 그렇지 않죠. 율법이 없을 때 모든 인간들은 죄의 개념을 몰랐습니다. 죄. 그래서 죄의 개념을 모르기 때문에 제일 중요하게 판단했던 것이 뭘까요? 양심대로입니다. 양심. 자, 인간의 양심이라고 하는 것이 이게 객관적일 수가 있을까? 그렇지 않죠. 사람마다 양심이 다 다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양심은 늘 이기적이죠. 감정적입니다. 편파적이죠. 욕심 많아요. 나중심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 소견이 좋은 대로 사는 거예요. 자기 옳은 대로 말하고 자기가 좋다고 판단하면 자기 생각대로 자기 옳은 대로 판단하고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어때요? 혼란이 가중되는 것입니다. 자, 율법으로는 모든 죄악의 근본인 탐심과 죄악과 우상숭배를 극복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법, 법, 법 하지만 이 법이 결국은 모든 죄악의 근본 동기라고 할 수 있는 탐심을 제거 못합니다. 죄악을 제거할 수가 없습니다. 우상숭배 극복할 수 없는 한계를 가진 것이 뭘까? 법입니다. 법. 율법이죠. 그래서 타락한 인간의 심성은 왜곡되고 삐뚤어져서 하지 말라! 더 하고 싶어져요. 또 더욱 하고 싶은 욕망에 솟아나도록 하라라는 이런 법을 뒀는데 도무지 하려고 들지 않는 반항적 심리를 가지고 있는 것이 인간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법으로는 의롭게 할 수 없다. 법으로는 사람의 행동을 아주 의롭게 그렇게 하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율법이라는 것은 뭘까? 병든 것을 보여주는 엑스레이입니다.
아, 내 몸에 어디가 병들었구나 보여주는 엑스레이와 같은 것이 율법이죠. 요즘은 엠알아이 같은 거예요. 아, 이 율법을 보니까 아, 내가 잘못했네, 내가 실수했네, 이런 걸 알게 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엑스레이나 엠알아이 역할이 뭡니까? 어디가 병들고 어디가 잘못됐구나 라는 것만 알게 하지 고쳐주는 역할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율법, 자꾸 법법하고 법을 계속 만들고 법조항을 또 세부로 나누고 이렇게 할 때 율법은 죄의 능력을 알게 하고 죄의 무서움을 알게 합니다. 그러나 이 죄의 문제를 치료하고 회복하는 데는 역부족이죠. 그래서 유대교 전통의 모세 오경을 토라라고 하는데요. 토라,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 이렇게 쭉 해서 어, 이 다섯 가지를 이제 토라라고 해요. 이 안에는 육백십삼 개의 율법이 있다 그럽니다. 육백십삼 개. 그래서 아, 타야스 미츠바스라고 하는 책에 보면 이 육백십삼 개의 조항들을 자세히 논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 모세 오경에서 육백십삼 개의 조항이 있는데 이 육백십삼 개의 조항 가운데 핵심의 조항이 바로 이제 십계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육백십삼 개의 율법 안에는 자, 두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두 가지. 그 첫 번째가 긍정명령이에요. 긍정명령. 이백사십팔 개가 긍정명령입니다. 근데 왜 이백사십팔 개냐 이거예요. 사람의 뼈 마디의 수가 이백사십팔 개입니다. 온 몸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라. 그래서 긍정명령이 이백사십팔 개, 인간의 뼈 마디마디 숫자예요. 또 하나는 부정명령, 하지 마라. 이게 몇 가지일까? 삼백육십오입니다. 여러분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잖아요. 삼백육십오예요. 자, 삼백육십오 일과 연결되어서 매일매일 죄를 멀리해야 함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전 존재와 전 시간을 다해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라는 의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로 사십칠 절이니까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이웃을 자, 내 몸같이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결국 육백십삼 개의 계명은 자, 십계명으로 요약되고 이 십계명은 딱 두 가지로 요약이 되죠. 하나님 사랑, 또 하나는 이웃 사랑입니다. 자, 그래서 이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거룩한 속성을 지니고 의로운 속성을 지녔고 선한 속성을 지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은 인간의 죄인됨을 알게 합니다. 그런데 지킬 수 없는 한계 앞에 늘 인간을 힘들게 만드는 것이 바로 법입니다. 능력이 없음을 명백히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 제일 중요한 교훈이 뭘까? 그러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절망을 희망으로 바꿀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절망을 희망으로 바꿀 수 있다 하는 거예요. 참 중요한 말이죠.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으면 예, 얼마나 아름다운, 얼마나 복된 인생이 되겠습니까? 자, 율법은 유익합니다. 근데 율법은 한계를 가지고 있죠. 어떤 한계를 가질까요? 이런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율법은 나의 잘못된 점을 알게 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절망합니다. 율법은 신령하고 의롭습니다. 그러나 나는 죄인입니다. 율법은 선합니다. 그러나 나는 악합니다. 율법은 거룩합니다. 그러나 나는 난잡합니다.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합니다. 그러나 나는 죄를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율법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없고 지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늘 불의하고 선하지 않기 때문에 낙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을 잘 지켜서 구원받을 수 없기 때문에 절망을 하는 거예요. 그럼 예수 그리스도가 왜 오셨을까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자, 율법을 다 완성하시죠. 그리고 사랑함으로 십자가상에서 우리의 모든 죄와 우리의 모든 허물들을 다 용서하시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율법의 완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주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게 되는, 바로 의롭게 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런 기적의 역사들이 일어나게 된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로마서 칠 장 이십오 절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나의 죄를 다 용서해 주신 것 감사하고, 나를 의롭다고 여겨주신 것 감사하고, 자유 주시고 생명 주신 주님 앞에 참 감사하고, 그래서 나의 노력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가 나 때문에 절망을 하다가 아, 나의 모든 죄와 허물들은 다 주님이 다 짊어지셨구나, 이 믿음을 가지면 다시 우리는 희망으로 바꿔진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 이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볼 수 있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나에게 이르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부족하죠. 우리가 연약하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런 나의 연약함, 나의 부족함, 나의 실패, 이런 것조차도 내 안에서 주님이 크게 역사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오히려 나의 약한 것을 감사한다. 바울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의 여러 약한 것들을 자랑할 때 오히려 내 안에 그리스도의 능력은 더 크게 머문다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율법은 뭘까? 죄를 깨닫게 하는 거울, 어, 죄를 알게 하는 기능을 한다. 율법은 구원할 능력이 없는 한계, 이 한계를 가졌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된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절망을 희망으로 바꿔줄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아, 이 긍휼과 또 자비의 하나님 아버지, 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그런 귀한 여러분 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백육 장 찬송하겠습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이 일어도 안전한 보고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어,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늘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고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곤고한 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절망 가운데 있는 저희에게 늘 희망을 부어주시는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이 새벽도 변함없이 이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또 말씀을 받고 또 힘입어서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기도 제목 위에, 가정 위에, 교회와 나라와 민족과 선교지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